세상에는 많은 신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을 믿고 계십니까? 신을 믿는 것이 선택일까요? 필수일까요? 너무도 궁금한 신에 대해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신이 필요하십니까? 신은 필요한 사람만 믿는 것일까요? 그리고 삶에 큰 어려움이 없이 살아간다면 신을 믿지 않아도 되는 것일까요? 병원에서 치료할 수 없는 질병이 치료되어 사람으로는 풀지 못하는 일들이 풀려서 등 각자의 이유를 가지고 하나의 신이 아닌 자신에게 맞는 신을 믿고 있으실 것입니다. 많은 매체를 통해 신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당, 사주팔자, 점치는 곳, 불교, 기독교 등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찾는 존재일까요? 어떻게 보면 신에 대해 접근하는 방식부터 잘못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삶에 여유가 있고 건강에 문제가 없고 그럭저럭 살만하니 신은 그저 나에게 위로만 주면 되는 대상. 혹은 신을 왜 믿어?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의 합리화의 수단이야. 그리고 반대로 나는 삶에 여유가 없고 몸도 성치 않고 삶이 너무 힘드니 신이라도 의지하자는 도피처의 대상. 마치 사람이 신을 만든 것처럼 생각합니다. 마치 신을 물건 사듯 병원에 가듯 사람 마음대로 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을 믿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또 나에게 맞는 신을 골라 믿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믿고 계신 신을 통해 부부가 단 한 번도 싸우지 않고 아무 거리낌 없이 생활, 관계, 자녀 모든 것에 만족을 누리고 계신가요? 형제간의 다툼 없이 가장 중요한 돈이 오고 가도 마음에 거리낌 없이 지내시나요? 마지막으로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오르락 내리락이 없이 점점 좋아지고 계신가요? 만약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아직 진행 중에 있다. 이제 점점 좋아질 것이다. 아무리 신을 믿어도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사냐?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온 세상에 신을 믿는 사람, 각 종교의 지도자들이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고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과 평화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기에 여러 곳에서 분리되어 싸우고 자신의 신념, 이념, 사상을 위해 많은 생명을 죽이고 있습니다.
각자 믿고 있는 신도 하나가 되지 않는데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래도 서로 노력하면 되겠지 생각하시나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절대 사람의 노력으로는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나부터 사람과 하나 되어 살지 못하고 그로 인해 내 가정, 내 직장, 내가 속한 조직, 집단에서도 사람과 사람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내가 믿는 신이 진정한 신이라면 내 삶에, 내 가정에 사랑과 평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신은 그것을 이루고자 사람에게 오신 것입니다. 병을 치료받고 일이 잘 풀리고 그런 것은 어느 곳에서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신을 믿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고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진정한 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오로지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신입니다. 이유는 그분만이 제가 말씀드린 부부가 거리낌 없이 형제가 한마음이 되고 내가 하는 일이 잘 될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힘으론 상처 없는, 배신 없는, 고통 없는, 갈등 없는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신을 믿어야 합니다. 지금 불치의 병에 계십니까? 삶의 어려움에 계십니까? 이 모든 것은 그분의 사랑만이 재발 없이 온전하게 치료하십니다. 삶의 우선순위는 생활이 아닙니다. 일이 아닙니다. 내가 그분의 사랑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직 그분의 사랑만이 사람과 사람이, 나라와 신념, 그리고 사상, 모든 것이 하나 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렇게 사랑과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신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사람이라면 모두가 필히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믿어야 합니다. 어디에서도 풀지 못하는 사랑의 문제, 사람의 문제, 나 자신의 문제, 환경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시고 꿈도 꾸지 못하고 상상도 하지 못한 사랑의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난 그분을 믿고 있으니 상관없어. 난 천국 가기 위해 믿으니 이 땅의 삶은 어찌 돼도 괜찮아. 생각하십니까? 죄송하지만 바로 당신이 새롭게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내가 지금까지 잘못 믿었기에 세상이 지금 혼돈 속에 있는 것입니다. 내 가정이 흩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나로 인해 많은 사람이 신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가는 것은 내가 죽어봐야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아는 방법은 이 땅에서도 천국 같은 삶을 누리며 산다면 두려움 없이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 같은 삶이란 사람과 하나 되어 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라이프 메카닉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과 저의 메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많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새롭게 시작된 새해, 이제는 진정한 신과 함께 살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있기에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이라는 날에 모든 것을 잠시 멈추고 나의 삶을 돌아보고 신에 대해 진솔하게 생각하고 고민하여 삶의 전환점이 되는 귀한 날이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Rise upon you, 당신에게도 떠오릅니다. 인생 이 회차가.